인류 역사상 최강의 정복자, 끔찍한 학살자, 황제들의 황제 등으로 불리며 아시아를 넘어 유럽에 이르기까지 인류 역사상 가장 넓은 지역을 다스렸던 몽골 제국의 황제 칭기즈칸. 그는 13세기 전 세계 인구의 절반을 지배할 정도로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했던 인물이며 수많은 업적과 대규모 학살 등은 현재까지도 학자들에 의해 다양하게 평가되고 있다. 몽골의 한 초원에서 태어난 그는 무질서한 부족국가였던 몽골을 통일하고 왕의 자리에 오른 후 몽골 내부의 평정에만 그치지 않고 초원 밖 세상으로 정벌에 나서는데, 이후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와 한족의 통일왕조 송나라를 무너뜨리고 요나라 왕족이 세운 서요와 탕구트족의 서하까지 점령했으며, 이후 그의 후계자들이 중앙아시아와 중동을 넘어 러시아와 유럽까지 원정하여 엄청난 규모의 땅을 점령했는데, 점령한 땅의 규모가 무려 839만 제곱킬로미터에 달하며 그 규모가 중국의 진시황이 세운 진나라 땅의 15배가 넘는다고 한다. 칭기즈칸이 역사상 최고의 정복자로 불리는 이유는 그가 정복한 땅의 크기뿐만이 아닌 탁월한 리더십과 남다른 포용력에 있다. 칭기즈칸은 자신의 군대를 만들 때 종족과 종교를 차별하지 않았으며 오직 능력 있는 인재라면 누구든지 등용했는데, 이러한 일화는 기록으로도 남아있다.
한 전투 도중 적군의 한 병사가 칭기즈칸의 말을 화살로 명중시켜 칸이 낙마하게 됐는데, 칭기즈칸은 전투가 끝난 후 그 병사에게 상을 내리고 이름까지 하사하며 자신의 부하로 받아들여 주었다.
실제로 몽골의 군대는 아시아인은 물론 러시아와 독일 그리고 영국의 백인들까지 포함되어 있었으며 노예 출신의 장군들도 많았다고 한다. 칭기즈칸은 전투에 참가한 병사들의 활약에 따라 계급과 전리품을 동등하게 배분해 주었고, 만약 병사가 전투 도중 전사하면 전사자의 가족들을 위해 전리품을 나눠주는 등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성과제도를 도입했다. 이처럼 파격적인 칭기즈칸의 리더십은 병사들로부터 더욱 충성을 맹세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고, 칭기즈칸은 이러한 뛰어난 인재들을 이용해 대제국을 완성할 수 있었다. 그러나 그가 남긴 위대한 역사에는 아직 풀리지 않는 의문이 하나 존재하는데, 그것은 바로 그가 사망한 지 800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그의 무덤이 발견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세계의 수많은 고고학자들은 칭기즈칸의 권력과 힘을 상징할 만한 엄청난 양의 보물이 그의 무덤에 매장되어 있을 거라 추측하고 있으며, 역사적 기록을 참고해 수십 년간 몽골 전역을 샅샅이 뒤졌지만 아직까지 그 어떠한 작은 흔적조차 발견되지 않았다. 칭기즈칸의 무덤이 아직도 발견되지 않는 이유는 몽골의 역사서인 몽골비사에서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칭기즈칸은 자신의 무덤이 알려지는 것을 원치 않았으며 부하들에게 무덤에 어떠한 표식도 하지 말 것을 당부했다. 때문에 그의 부하들은 그를 묻으러 가는 길에 보이는 모든 사람과 동물들을 죽여 없앴으며 칭기즈칸을 묻고 난 뒤에는 수천 마리의 말들로 그 위를 달려 흔적을 완전히 지워버렸다. 또한 칭기즈칸의 무덤 공사에 참여했던 2,000명의 노예들은 그의 병사들에 의해 살해되었으며 이 병사들은 다른 무리의 군인들에 의해 또다시 죽임을 당하였다. 최후로 남은 칭기즈칸의 충신들은 스스로 자결함으로써 군주가 숨기고 싶어했던 무덤의 비밀을 간직하였다.
또한 전설에 따르면 엄청난 규모의 칭기즈칸 무덤 안에는 수천 명의 여자와 하인들, 그리고 칭기즈칸을 위해 세계 각지에서 수집한 진귀한 보물들을 함께 묻었으며, 최후까지 남아있던 충신들은 자결하기 전 칭기즈칸의 무덤 바로 위로 강줄기를 틀어 흐르게 해 무덤을 절대 발견할 수 없도록 하였다는 이야기도 전해진다. 그런데 최근 역사학자들은 몽골족이 세운 원나라의 역사서인 원사에서 칭기즈칸 무덤의 단서가 될 만한 장기련곡이라는 글자를 발견하였는데, 이 글자의 뜻은 칭기즈칸이 기련곡에 묻혀있다라는 뜻을 담고 있다. 이 네 글자는 칭기즈칸의 무덤을 유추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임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그 정확한 위치가 파악되지 않고 있는데, 기련곡이라는 지명은 현재에는 남아있지 않은 지명으로 그곳이 어디를 지칭하는 것인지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이다. 때문에 현재에는 기련곡으로 추정되는 몇몇 장소만 거론되고 있는데, 그중 첫 번째로 거론되는 곳이 바로 델리운 볼닥이다. 기록에 의하면 델리운 볼닥은 칭기즈칸의 고향으로 알려진 곳이며, 칭기즈칸은 평소 자신이 죽으면 고향에 묻히고 싶어 했다고 전해지는데, 때문에 학자들은 델리운 볼닥에 그의 무덤이 위치해 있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다. 두 번째로 거론되는 지역은 호두 지역인데, 이곳이 칭기즈칸의 무덤이라고 추측되는 이유는 몽골의 전통 때문이다. 몽골인들은 태어나자마자 말을 타기 시작해 죽을 때까지 말을 무척이나 아끼기에 말채찍을 떨어뜨린 장소를 자신의 무덤으로 만든다는 전통이 있는데, 칭기즈칸이 바로 이곳에서 말채찍을 떨어뜨린 적이 있다고 한다. 마지막 기련곡으로 추정되는 곳은 부르칸 카르둔이다. 부르칸 카르둔은 바이칼 호수 서남부에 위치해 있는데, 칭기즈칸은 살아있을 당시 이곳에서 사냥하는 것을 매우 좋아해 생전 이곳에 자주 들렀으며, 하루는 큰 나무 아래에서 잠을 자다가 깼는데 그곳의 풍경이 너무나 아름다워 나중에 자신이 죽으면 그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에 묻어달라는 말을 했다고 전해진다.
그러나 이 지역들은 각국의 고고학자들에 의해 세심하게 탐사되었음에도 어떠한 무덤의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는데, 때문에 일부 중국의 학자들은 칭기즈칸의 무덤이 몽골이 아닌 중국에 위치해 있을 거라고 주장하고 있다. 몽골의 옛 풍습 중에는 사람이 죽으면 죽은 자의 뼈는 악의 기운에 의해 침범되기 때문에 즉시 매장해야 하며 죽은 자의 영혼은 그의 정신이 깃드는 알타이산으로 돌아간다 라는 말이 있으며, 실제로 기록에 따르면 칭기즈칸은 서하 원정 도중 사망했다고 기록되어 있다. 서하는 현재 중국의 닝시아 류판 산맥 지역에 해당하며, 이를 근거로 중국 학자들은 칭기즈칸 중국 무덤설을 제기한다. 이에 몽골과 세계의 학자들은 반발하고 나섰는데, 그러던 도중 2002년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에서 북동쪽으로 300km 떨어진 곳에서 기원을 알 수 없는 60여 개의 봉분이 발견되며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된다. 이 봉분들은 무려 3km의 돌벽에 쌓여 있었으며 규모로 보아 강력했던 통치자의 무덤으로 추측되었다. 심상치 않은 봉분의 규모에 미국 시카고 대학의 존 박사가 이끄는 발굴단이 대규모 인원을 투입해 발굴 작업을 시작했는데, 조사팀은 발굴 초기 구조물의 상층부에서 이 무덤을 지은 노예로 추정되는 수백 구의 유골들을 발견했으며 이것이 칭기즈칸의 무덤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다. 게다가 얼마 후 이곳에서 칭기즈칸 시대의 것으로 보이는 수천 개의 금은 공예품과 동전들은 물론 12마리의 말의 유골과 13세기로 추정되는 여성의 유골까지 발견되면서 사람들의 엄청난 기대를 받았는데, 존 박사는 이것이 몽골의 민간에 내려오는 칭기즈칸 순장 전설의 흔적이라고 확신했다. 그러나 이러한 엄청난 칭기즈칸 무덤 발견 소식은 오히려 현지 몽골인들의 반대 여론이 커지게 하는 계기가 되었는데, 몽골의 전설 중에는 위대한 칸의 무덤이 열리면 세계가 멸망한다는 말이 있으며 몽골의 영웅인 칭기즈칸의 무덤을 파헤치는 것은 그의 유언에 대한 모독이며 그를 분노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이 그 이유였다. 그러나 조사팀은 이러한 반대 여론에도 불구하고 탐사를 강행했는데, 이상하게도 발굴 도중 갑작스레 돌풍이 불어 팀원들이 큰 부상을 입거나 느닷없이 땅속에서 튀어나온 수백 마리의 독사무리가 작업자들을 공격하는가 하면 알 수 없는 이유로 차가 갑자기 전복되어 사고가 나는 등 기이한 일들이 연달아 발생하면서 조사팀은 큰 위기를 맞게 된다. 게다가 얼마 후 탐사지역 인근에서 탄저병이 돌기 시작하자 이에 몽골인들은 이것이 전설 속 칭기즈칸의 저주라 확신했다. 사건 사고가 이어지자 결국 몽골의 총리였던 바수레는 몽골 대통령에게 직접 서한을 보내 칭기즈칸 무덤 발굴을 금지할 것을 요청했고, 결국 존 박사의 연구팀은 몽골 정부의 방해와 반대 여론에 밀려 발굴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다.
때문에 칭기즈칸의 무덤은 현재까지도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지만 지금도 세계 수많은 학자들은 칭기즈칸 무덤의 비밀을 풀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그러나 칭기즈칸은 평소 자신이 다시 태어난다면 평범한 사람으로 평범한 게르에서 살다가 평범하게 늙어 죽고 싶다는 말을 자주 했다고 하는데, 그러기엔 그가 세계사에 남긴 막대한 영향과 이뤄놓은 일들이 너무도 많아 쉽게 잠들 수는 없을 것 같다.